안녕하세요, 와우피씨입니다. 이번에 중고 컴퓨터 한 대 조립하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이번에 조립할 중고 컴퓨터 사양은 아이파이브 사 세대 사육칠공, 메모리 사 기가 두 개, 팔 기가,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 일 기가 제품이고요. 에스에스디는 이백사십 기가 새 제품으로 들어가고, 파워는 육백 와트, 정격 육백 와트는 아닌 것 같고요. 이 도에서 나온 육백 와트 제품 이렇게 조합으로 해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시기에 중고 컴퓨터 부품도 덩달아서 오르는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작년보다는 가격이 몇만 원이 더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비싸졌습니다. 중고 제품들도요. 새 제품이 비싸짐에 따라서 덩달아 중고 부품도 같이 올랐고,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어요. 중고도 지티엑스 구백육십 같은 경우가 아마 한 삼, 사만 원 정도 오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제가 한 팔만 원, 뭐 싸게는 칠만 원에 이렇게 샀었는데 지금은 한 십일만 원, 십이만 원까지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. 많이 비싸졌습니다. 그리고 케이스는 새 제품으로 들어갈 거고, 이렇게 요 케이스로 들어갈 겁니다. 쿨맥스. 그냥 저렴한 케이스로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버워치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정도로 플레이가 가능한 이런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배틀그라운드는 아마 이 정도 사양으로 한 프레임이 한 이십 내지 한 오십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. 그냥 뭐 예민하지 않다고 하시면 그냥 가끔 뭐 즐기는 정도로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그 대신에 배틀그라운드를 많이 플레이를 하신다고 하게 되면 절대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그냥 오버워치 정도, 오버워치 정도는 무난하게 플레이가 되고요. 롤은 백 퍼센트 아주 잘 구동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. 케이스 구매 가격은 제가 배송비 포함해서 아마 한 만 칠천 원인가 만 육천 원인가 이 정도에 제가 구매한 것 같아요. 겉모습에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시면 그냥 저렴한 거, 저렴한 케이스 구매하셔서 차라리 부품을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. 외관을 중시하지 않으시면, 외관을 중시를 하시게 되면 좋은 걸 엘이디가 번쩍번쩍하는 엘이디 케이스로 조립을 하시면 아주 좋죠. 조립을 하실 때 이런 케이블들이 많이 있는데 이 케이블을 뭐 깔끔하게 정리를 뭐 해야 하지만 컴퓨터 뭐 환풍이 잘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냥 대충 대충 그냥 조립을 하셔도 돼요. 어, 깔끔하게 조립을 안 하니까 뭐 열이 뭐 덜 빠져나가네 어쨌네 이렇게 이런 말도 많이 하긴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이런 케이블들이 열을 얼마나, 응? 열, 열에 대해서 얼마나 방해를 하겠습니까? 절대 열 방해를 안 하기 때문에 귀찮으시면 케이블 선정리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단지 보기 좋게, 보기 좋으라고 깔끔하게 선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귀찮으시면 안 해도 돼요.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이런 판매 업체 입장에서는 이왕이면 깔끔하게 조립이 되어 있는 거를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면 그래도 판매율이 조금이나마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거고요. 귀찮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삼성이나 엘지 이런 컴퓨터 한번 뜯어보세요. 선정리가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대충 되어 있습니다. 선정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면 엘지나 삼성 그런 대기업 브랜드에서 대충대충 선정리를 했겠어요? 그런 대기업에서도 선정리에 대한 중요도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지금 컴퓨터 딜러 업체에서 딜러한테 판매하는 가격이 엄청나게 비쌉니다. 지금 딜러가가 지금 이 사양하고 거의 똑같은 상태에서 그래픽 카드만 지티엑스 구백육십 들어가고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만 원에 업체 딜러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오르기 전까지는 이십만 원 내지 한 이십오만 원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삼십만 원에 가깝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손님들도 비싼 가격에 지금 현재 구매하실 수밖에 없습니다. 딜러가 이십구만 원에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를 달면 약 한 삼십이만 원, 삼십삼만 원 정도, 이 정도 되고, 케이스는 피씨방 케이스, 케이스가 이러한, 이러한 새 제품 케이스가 아니고 그냥 피씨방에서 사용했던 중고 케이스, 그 케이스 상태로 원가가 삼십이만 원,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. 상당히 비싸죠. 저희도 중고 물건이 별로 없을 때는 중고 전문 업체에서 물건을 매입을 하는데 상당히 비쌉니다. 싸게 갖고 오시는 줄 아시는데요, 많이 비싸요. 새 제품도 소비자가, 딜러가가 구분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
새 제품도 딜러가나 소비자가가 구분이 없어요. 구분이 없이 판매를 하기 때문에 중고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 구분 없이 소비자가가 딜러가고 딜러가가 소비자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거의 조립 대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 단가를 많이 낮춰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에스에스디로 조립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 일 기가 제품이고요. 갤럭시 제품이네요. 그래픽카드는 저전력 제품이고요. 자, 조립이 완료되었고요. 케이블 정리는 나름 깔끔하게 정리된 것 같습니다. 부품 상태도 깨끗하고 이 정도 사양이면 고사양 프로그램이나 게임을 하지 않는 이상 몇 년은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